대구 경북 모두 실내 체육시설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가파른 확산세는 누그러졌습니다. 구미에서는 대구 경북 처음으로 남아공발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습니다. 경주 사랑의 온도탑이 최종 130도를 달성하는 등 코로나19 속에서도 대구 경북 모두 목표액을 넘었습니다. 교과서 중심의 주입식 교육 대신 토론 글쓰기 등을 통해 학생들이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돕는 아이비학교가 전국 최초로 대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청송군은 지난해 재정 분석평가 최우수 단체에 선정되는 등 각 분야에서 크고 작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성과와 함께 올해 역점 사업을 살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에서 실내 체육시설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구미에서는 남아공발 변이 바이러스도 확인되는 등 곳곳에서 새로운 변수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곧 설도 다가오는 만큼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되겠죠. 박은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동구의 한 체육시설과 관련한 확진자가 또 한 명 늘었습니다. 지난달 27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이용자와 이들의 접촉자 등 31일까지 모두 8명이 확진됐습니다. 해당 체육시설 이용자는 800여 명으로 대구시는 이들의 명단을 파악해 전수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31일 하루 잠잠했던 안동의 태권도 학원과 관련해서는 다시 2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일주일간 이 태권도장과 관련한 누적 확진자만 55명으로 안동 전체 확진자의 26%를 차지합니다. 안동시는 혹시 모를 또 다른 감염고리를 차단하기 위해 모든 가구당 1명씩 검사를 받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초, 중, 고등학생이 있는 가정에서는 한 집 한 사람 코로나 무료 검사에 반드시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리며.
구미에서는 변이 바이러스라는 새로운 변수도 나왔습니다. 지난달 12일 두바이에서 인천공항으로 입국한 뒤 확진 판정을 받은 30대 여성에 대한 유전체 분석 결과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된 겁니다. 게다가 이 여성의 어머니도 최근 확진 판정을 받아 변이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남아공 변이의 경우 전파력은 1.5배 더 강한 것으로 보고돼 있습니다.
우선 접촉자들은 다 자가격리를 시켜놨고, 근데 모니터링을 계속해서 혹시 그 접촉자들이 양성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계속 확인을 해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대구 경북 모두 가파른 확산세는 다소 누그러졌지만 곳곳에 새로운 감염고리가 등장하면서 5인 이상 집합금지 조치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는 설 이후까지 2주 더 연장됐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대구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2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따라서 오는 14일까지 일부 다중이용시설 운영 시간이 밤 9시까지로 제한되고 5인 이상 사적 모임도 금지됩니다. 대구시는 정부안에 추가로 70대 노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화투방에 대해 시설 면적당 인원을 제한하고 음식 섭취를 금지하는 조치를 내렸습니다. 또 요양보호사, 장례지도사 교육기관에는 학원과 똑같은 방역수칙을 적용하고 설 연휴 요양정신병원, 사회복지시설 등에선 영상면회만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경주시가 영어로 된 재난안전 안내문자 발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경주시는 지난해 말 기준 관내 거주 외국인이 10,000명에 달하는 등 외국인들을 위한 재난안전대책의 필요성이 커짐에 따라 한글과 영어 버전의 재난안전 문자를 발송 중입니다. 한편 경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모두 227명으로 지난달 23일 이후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경주 사랑의 온도탑이 130도를 달성했습니다. 경주시는 지난해 12월 1일부터 올 1월 31일까지 희망 나눔 캠페인 모금액은 목표액 6억 원을 훌쩍 넘는 7억 9천여만 원으로 나눔 온도 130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구 최종 모금액은 96억 6천여만 원으로 114도, 경북은 145억 3천여만 원으로 113도를 기록하는 등 코로나19 속에서도 목표액을 초과했습니다. 국제 바칼로레아, 이른바 IB 교육과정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교과서 중심의 주입식 교육 대신 토론, 글쓰기 등을 통해 학생들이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게 돕는 교육과정을 말하는데요. 대구의 전국 최초로 한국어로 운영하는 IB 학교가 생겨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공정사회도 그냥 공정한 사회가 끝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사례, 많은 뜻을 합친 것이 공정한 사회이기 때문에.
정의란 무엇인가? 학생들이 돌아가며 자신의 생각을 발표합니다. 교과서가 사라진 교실. 학생들은 책을 보며 필기하는 대신 친구들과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며 답을 찾아나갑니다. 주입식, 암기식 교육을 벗어나 토론과 논술, 글쓰기 중심으로 진행되는 국제 바칼로레아, 이른바 IB 교육과정 수업입니다.
전보다는 확실히 수업에서 학생들의 개인적인 의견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글로 표현하는 것이 더 많이 성장해졌다고 느껴집니다.
대구에서 전국 최초 한국어로 운영되는 IB 학교가 탄생했습니다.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설 초중학교는 관심, 후보, 인증학교 3단계를 거쳐 최근 IB 학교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일부 사립학교 등에서 외국어로 IB 교육을 진행해왔지만 우리말로 해당 수업을 하는 건 처음입니다.
결국은 아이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성장하는 게 지금 우리가 교육으로 추구해야 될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어를 시작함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공교육에서도 이 IB 프로그램을 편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현재 대구에서 IB 과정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는 학교는 모두 65곳. 대구시 교육청은 이 가운데 고등학교 3곳을 대상으로 IB 학교 추가 인증을 준비하는 등 IB 교육 과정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청송군은 지난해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재정 분석평가 최우수 단체에 선정되는 등 각 분야에서 크고 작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요. 올해 청송군이 추진하는 역점 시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 지난해는 예기치 못한 코로나 상황이 있었지만 대내외적으로 우리 청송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특히 우리 청송사과에는 8년 연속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였고, 또 도시 브랜드 부분에서는 산소 카페 청송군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우리 행안부에서 재정분석 평가 전국 최우수 자치단체를 선정받아서 또다시 우리 또 거기에 대한 우리 인센티브도 참 많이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또 2021년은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어서 용기 있는 변화, 창의적인 혁신을 역점을 두고 군정을 이끌어 나갈 걸 계획입니다. 특히 또 미래를 향한 날개짓, 상상 실현의 청송으로 성실하고 실질적인 군 행정을 펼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우리 올해 들어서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우리 최초로 소상공인 재난지원금을 청송군이 지급을 하였습니다. 또 더더욱이 또 청송화폐로 지급하다 보니까 청송 내수 경제에 큰 역할을 하고 또 상공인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우리 또 지난 한 해에는 224억 원 이상의 우리 농민 수당과 또 농산물 택배 지원, 또 각종 우리 정책 수당들을 청송화폐로 지급하여서 골목 상권 또 내수 경제에 큰 역할을 하였고, 특히 올해는 250억 정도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그중 10%를 할인 판매하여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고 또 어려운 경제 현실을 벗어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농업은 우리 군의 미래 성장 동력 사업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변함없이 농업 경쟁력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 농업을 열어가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 먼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농민수당을 지급하고 농민들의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또한 청송사과 스토리텔링을 더해 명품화하고 황금진 브랜드 특화 발전, 품질 보증제, 농산물 택배비 지원 등으로 청송사과 위상을 지켜나가며 농가 소득 발전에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스마트 농업 구현에 앞장서기 위해 청송 황금사과 연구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우선 올해는 새롭게 조성 중인 연구단지 내에 농산물 안전분석센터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우수한 자연 생태 경관을 활용해서 새로운 시대를 걸맞게 언택트 관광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산소 카페 청송정원, 또 청송지방정원 등 새로운 힐링 공간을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슬로시티 청송군 진가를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또한 산림레포츠 휴양단지 조성 사업을 중점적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통합 신공항 시대를 맞이하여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슬로시티 재인증 등으로 글로컬 관광 브랜드를 만들어 나갈까 합니다. 이러한 세계적인 브랜드의 재인증은 지속 가능한 관광산업 발전을 이끌어 지역 소득 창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설 연휴 기간 주택 화재가 평소보다 2배 넘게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북 소방본부가 최근 10년간 설 연휴 주택 화재 발생 현황을 분석한 결과 일일 평균 화재 건수는 4.3건으로 평소 1.95건에 비해 2배 이상 많았습니다. 화재 원인으로는 불시방치와 쓰레기 소각, 담배꽁초 등 부주의가 50.4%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설 명절 연휴 동안 지역 내 당직 의료기관과 휴일 지킴이 약국을 지정해서 운영합니다. 시는 보건소와 보건진료소, 응급의료기관 약국 등 51개소를 당직 의료기관과 휴일 지킴이 약국으로 지정했습니다. 코로나19 전담병원인 영주 적십자병원을 제외한 영주 기독병원과 성누가병원은 24시간 응급실을 운영하고 공공의료기관 9개소와 민간의료기관 18개소, 휴일지킴이 약국 24개소가 운영됩니다. 해당 의료기관은 영주시 홈페이지에 게재돼 있고 119나 응급의료정보 제공 앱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주시가 저소득층 중고교 입학생 자녀에게 체육 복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자녀 1인당 10만 원으로 경주에 주소를 둔 기초생활수급가정과 차상위 가정, 한부모 저소득 가정 가운데 올해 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자녀가 있다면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한편 무상교복 사업에 따라 올해부터 교복 구입비는 소득에 관계없이 중고교 진학 신입생 모두에게 지원됩니다. 경북이 국내 전체 포도 수출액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경북의 포도 수출액은 2,709만 불로 국내 전체 포도 수출액 3,074만 불의 88%를 차지했습니다. 경상북도는 2019년부터 껍질째 먹는 샤인 머스켓의 재배 면적이 급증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대구 지역 표준지 공시지가가 전년 대비 10.96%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상승률 10.39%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구군별로 보면 수성구는 범어동, 만촌동, 황금동 지역의 공동주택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영향으로 공시지가가 14% 올랐고 서구는 서대구 KTX 역사개발 등으로 12.83%, 북구는 연경 도남지구 개발로 인해 12.02% 상승했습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 홈페이지나 해당 토지 소재지의 시군구 민원실에서 3월 2일까지 열람할 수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 신매시장에 지하 공영주차장이 생깁니다. 수성구는 공모를 통해 접수된 설계안 10개 가운데 볼드 아키텍츠 건축사 사무소와 스튜디오 201 조경기술사 사무소의 작품을 당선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매시장 공영주차장은 지하 2개 층의 경우 공영주차장, 지상층은 인근 주민들을 위한 녹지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수성구는 올해 8월까지 설계 작업을 마무리하고 2023년 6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